야, 니 뭐 어쩐 일로?
주에 왔어?
아니 어쩐 일로? 다시 가면 돼.
다시 가면 돼요.
안녕 자영.
이거 브이로그야?
어. 안녕 경아.
나 소개 뭐 지인 소개 안 해줘?
안녕.
안녕 자영. 내 친구 자영.
야, 실물, 실물.
목에 뭐 난 자영.
키스마크 였으면 좋겠다.
빨리 봐줘. 실물.
경아 마켓한데 구라이.
왜 화면하셨죠 김경아 씨?
<laughs> 미친 거 아니에요? 미친 거 아니에요? 네 얼굴 땡기고 있지.
아니 땡겼다가 이제 줄였어.
우리 얼주가 클럽에서 거의 탈퇴 신호 보내신 이 한 분 누구세요?
왜?
누가 이 핫 커피를 시킨 건지 잘 모르겠지만 그리고 너네 지금 나 살짝 왕따 시킨 게 나 진하게 했거든?
핫 아메리카노 시켜서
너네 다 연하게 했더라.
화가 나셨어요. 찐 아아는 힘들죠 조에.
각성 상태 약간 필요해서.
김자영 씨가 오만테 다 흘려놔가지고요.
아 이거 김주회 거야?
어.
아 몰랐어 미안. 근데 꽉 차 있어가지고 어쩔 수가 없었다.
꽉 찬 게 이렇게 비어왔다고? 이렇게?
아니 꼬우면 아가씨가 가시던가.
멀리서 찾아온 분들.
응?
멀리서 찾아온다고.
한 조각 넣었어요. 케이크를 시켰어요. 단호박 케이크. 카페에 양미가 있어요. 수영. 갑자기 표정이 무기력해지셨어요.
전화해.
주무실.
몇 시에 와?
One say, one say, one one say.
야 너네 마약 해봤나?
응?
갑자기.
아 근황 토크 할 거 생각났어.
안 해봤지.
아,
다 안 해봤지. 난 너네 외국 많이 나가봤어
우리 친구가
환인데 하얀 콩으로 만든 환이에요.
반장하겠네 진짜.
개밥을 들고 왔어요.
아니, 하얀 콩으로 만든 하나를 들어서
커피에 말아 먹어지. 응?
구원받다. 자영 구원받다.
야, 보여줘. 보여줘, 보여줘.
<laughs> 자영이가 구원을 받았어요.
아, 어쩐지 그렇게 <laughs> 교회 알죠? 교회도 열심히 안 가시는데 어떻게 구원을 받으셨죠?
하나님은 다 용서를 하기 때문에.
그런 꿈도 꾸셨는데 어떻게 구원을. 웅땅 따라리기랑 멍멍이 웅땅 따라리기랑 땅 뚜루링 땅땅 뚜루링 땅땅 웅땅 따라리기랑 땅 뚜루링 땅땅 뚜루링 웅땅땅 리기랑 땅 뚜루리리리링 띵똥 땅땅 링땅 뚱땅 뚱따랑 뚜루리리랑 땅 뚱따랑. 아, 서울이에요, 서울.
여러분 서울이에요.
<laughs>
왜 졸려? 무슨 느낌일까?
맞아. 일로 들어. 아, 저예요. <laughs> 우리 이거 찍었어요. 귀여운 사진도 찍었어요.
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12, 13, 14알입니다.
여덟, 아홉, 열, 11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네.
가까이서 알을 먹었으니까.
만족. One, say, one, say, one.